다윗이 암몬과 싸우다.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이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내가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되 그의 아버지가 내게 은총을 베푼 것 같이 하리라 하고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보내 그의 아버지를 조상하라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매 암몬 자손의 관리들이 그들의 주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객을 당신에게 보낸 것이 왕의 아버지를 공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당신에게 보내 이 성을 엿보고 탐지하여 함락시키고자 함이 아니니까 하니 이에 하눈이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 절반을 깎고 그들의 이 의복의 중동 볼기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사람들이 이 일을 다윗에게 알리니라. 그 사람들이 크게 부끄러워함으로 왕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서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암몬 자손들이 자, 다, 자기들이 다윗에게 미움이 된 줄 알고 암몬 자손들이 사람을 보내 벳르홉 아람 사람과 소바 아람 사람의 보병 이만 명과 마아가 왕과 그의 사람 천 명과 돔 사람 만 이천 명을 고용한지라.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내매 암몬 자손은 나와서 성문 어귀에 진을 쳤고 소바와 르홉 사람, 르홉 아람 사람과 돕과 마아가 사람들은 따로 들에 있더라. 요압이 자기와 맞서 앞뒤에 적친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의 선발한 자 중에서 또 엄선하여 아람 사람과 싸우려고 진치고 그 백성의 남은 자를 그 아우 아비새의 수하에 맡겨 암몬 자손과 싸우려고 진치게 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가서 너를 도우리라. 너는 담대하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담대히 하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기를 원하노라 하고 요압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아람 사람을 대항하여 싸우려고 나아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그들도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요압이 암몬 자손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아람 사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 모이매 하닷 에셀이 사람을 보내 강 건너편에 있는 아람 사람을 불러내매 그들이 헬람에 이르니 하닷 에셀의 군사령관 소박이 그들을 거느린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매 그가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요단을 건너 헬람에 이르매 아람 사람들이 다윗을 향하여 진을 치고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병거 칠백 대와 마병 사만 명을 죽이고 또 그 군사령관 소박을 치매 거기서 죽으니라. 하닷에셀에게 속한 왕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함을 보고 이스라엘과 화친하고 섬기니 그러므로 아람 사람들이 두려워하여 다시는 암몬 자손을 돕지 아니하니라.
권력의 정점에 선 다윗. 다윗은 암몬왕 하눈을 선대하지만 하눈은 다윗의 선의를 짓밟고 전쟁을 도발합니다. 다윗은 의도치 않은 전쟁을 통해 시리아 팔레스타인 지역의 패권을 쥐게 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선의가 짓밟히고 그로 인해 어려움을 겪더라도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 더 큰 은혜를 베푸십니다. 암몬왕 하눈은 다윗이 보낸 조문단의 얼굴에서 반쪽 수염을 깎고 그들의 옷 아랫부분을 잘라 볼기와 성기를 드러낸 채 돌려보냈습니다. 그렇게 선의를 모욕으로 갚으며 전쟁을 도발했습니다. 그런데 하눈이 아람의 군대를 용병으로 고용하면서 이스라엘은 당시 시리아 팔레스타인 지역에 패권을 두고 경쟁하던 아람과도 전쟁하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처음 전쟁에서 암몬 사람 연합군을 꺾었을 뿐만 아니라 이어진 아람과의 전쟁에서도 이겨서 아람을 복속시켰습니다. 다윗이 의도하지 않은 과정을 통해 이스라엘은 시리아 팔레스타인 지역의 명실상부한 패권국이 되었고 다윗은 가장 강력한 군주가 되었습니다. 다윗의 은총을 하눈은 치욕으로 갚았지만 하나님은 더 큰 은총으로 갚으셨습니다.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모든 사람을 선대하고 먼저 화평을 청합시다. 다윗은 이스라엘 내부의 므비보셋뿐만 아니라 이방 나라인 암몬에서도 은총을 베풀려고 했습니다. 암몬은 약소국이었기에 왕이 죽은 혼란을 틈타 정복할 수도 있었지만 다윗은 조문단을 보내며 새로운 왕 하눈과도 우호관계를 이어가려 했습니다. 은총의 대상을 공동체 내부 사람들로만 국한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공동체 밖의 사람들, 특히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친절히 대하며 그들과 평화로운 관계를 맺기 위해 노력합시다. 이것이 악인과 불의한 자에게도 은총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입니다. 우선권과 결정권을 가진 사람이 다른 사람의 입장을 먼저 헤아리고 배려할 때 아름답게 빛납니다. 다윗은 자기가 받은 모욕감보다 신하들이 겪는 수치를 먼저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서둘러 사람을 보내 새 옷을 전달하고 깎인 수염이 자랄 때까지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게 여리고에 머물도록 배려했습니다. 자기가 받은 모욕을 갚는 일보다 신하들의 수치를 가려주는 일을 우선시하는 모습이 멋지지 않습니까? 다윗처럼 나보다 약하고 지위가 낮은 사람을 존중하고 선대하는지 돌아봅시다. 기도. 하나님의 은총에 기대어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않게 하소서. 아멘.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오늘도 주 안에서 말씀으로 순종하시고 찬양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